안녕하세요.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 올뉴 카니발 구 인승 차량이고요. 작업은 구 인승에서 육 인승 구조 변경, 차박 레일 개조, 그 다음에 삼 열 탈부착 레일, 그리고 이 열 회전 시트, 마지막으로 트렁크함까지 작업을 할 겁니다. 지금 차박 레일 개조를 한 상태고요. 기존의 순정은 원래 이 정도에서 끊겨요. 그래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연장을 한 상태고, 이 기존의 이 열 시트보다 앞으로 십오 센티미터 더 이동이 가능해 이 열 끝에서 트렁크 끝 부분까지 약 백구십삼 정도 나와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연장이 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삼 열 탈부착 레일까지 같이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이제 삼 열 탈부착 레일은 요 뚜껑을 돌려서 이렇게 빼면 레일이 이렇게 쉽게 이렇게 빠지도록, 그러면 삼 열 시트가 탈거가 되겠지요? 이런 식으로 삼 열을 필요 없을 때는 떼기 위해서 탈부착 레일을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에도 차박 관련된 영상들 많이 올리잖아요. 평탄화 작업이나 뭐 차박 레일 개조 같은 거. 앞에서부터 쭉 보시면 쭉 내려오고 여기가 이제 삼 열 탈부착 레일 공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트렁크 함, 이제 요 레바를 돌려서 열면은 이제 트렁크 공간이 나오고요. 공간도 제법 넓어요. 그래서 좀 작은 짐들이나 많이 큰 짐 말고는 많이 수납을 할 수 있어서 차량 관리하기도 깨끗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차박 용품, 캠핑 용품도 넣고 다닐 수 있어요. 저도 지금 이렇게 개조를 해서 차박 캠핑 용품 넣고 다니고, 현재까지 차박 레일 개조, 그 다음에 삼 열 탈부착 레일, 트렁크 함까지 보여드렸고요. 이제 이 열 회전 시트 작업을 하고 다시 한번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트 다 모두 올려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구 인승에서 육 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했기 때문에 일 열, 이 열, 삼 열 이렇게 육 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완료했고요. 그 다음에 이 열 회전 시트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게 그 회전 시트 레바예요. 이거를 안쪽으로 밀어서 시트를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회전 시트가 되는 거예요. 조수석 거는 지금 운전석 쪽을 바라보고 있지만 운전석 뒤 거는 삼 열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회전 시트 작업한 거랑 옆에는 안 한 거랑, 그 다음에 조수석도 한번 회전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레바를 당겨서 이렇게 돌리면 이제 이 열 시트 두 좌석 다 뒤를 보고 있죠. 그 다음에 요 옆에 요 레버로 이용해서 회전한 상태에서도 이제 앞뒤로 시트는 움직여요. 움직였죠? 회전한 상태에서도 시트를 앞뒤로 움직이셔도 되고요. 이렇게 회전 시트를 했으니까 이제 애기들 카시트 앉혀놓으면 이제 엄마하고 마주 보면서 가다 보면 이제 애기가 좀 덜 심심해하고 덜 징징대겠죠. 자, 회전 시트까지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 삼 열 탈부착 한 거 지금 시트가 걸려 있는 상태지만 제가 하나 떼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떼기 전에 운전석 뒤에 거 삼 열 한번 빼볼게요. 먼저 요거를 돌려서 뚜껑을 빼놓고, 그 다음에 시트를 앞으로 이렇게 당기면, 아이고, 이 시트가 이렇게 빠졌죠. 보시면 레일 뭉치도 걸려 있고요. 이런 식으로 시트를 탈거해서 이제 차박을 하실 때는 이제 사 인승으로 다니시고, 이제 사람이 탈 때는 다시 육 인승으로 시트를 조립을 해서 다시 한번 껴볼게요. 레일에 롤러를 받치고 레버를 당긴 상태에서 놓고 이제 뒤로 쭉 보내면 이렇게 다시 고정이 됐죠. 자, 시트가 완전히 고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뚜껑, 레일 뚜껑을 이렇게 덮어주면 끝. 삼 열 탈거한 작업 영상 한번 보셨죠? 어떠세요? 어, 지금 이 차량은 차주분께서 캠핑을 자주 다니시는데 가끔씩 부모님들이 모시고 갈 때가 있대요. 그래서 이제 육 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차박을 하기 위해서 삼 열을 탈거해야 넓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박 레일 개조와 삼 열 탈부착 레일, 그리고 회전 시트까지 작업을 진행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납함까지 작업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차박 가는 데는 너무너무 좋지 않을까요? 사람도 때로는 여섯 명이 타고 차박을 즐기실 때는 넓게 공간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더 보여드릴 게 있는데 잔디 매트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잔디 매트 깔고 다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잔디 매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잔디 매트도 이제 내장색하고 비슷하게 그레이 색깔로 맞춰서 작업을 진행했고요. 저희는 잔디 매트도 마찬가지고 코일 매트도 마찬가지고 친환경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친환경 제품이라고 해서 먹어도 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일단은 날씨가 뜨거울 때 코일 매트 좀 저렴한 거 쓰면은 화학약품 같은 게 올라오고 그래요. 저희 거는 그런 거 없어서 뭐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좀 복잡하니까 그거는 통과 패스하고요. 자, 오늘은 작업을 이렇게 모두 마무리 졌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작업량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일 박 이 일 정도 작업이 소요가 됐고요. 그리고 구조 변경은 그러니까 서류를 올려서 승인이 난 데까지 한 일주일 정도 걸리세요. 그러니까 이제 일주일 정도 걸리시고 그 외의 작업들은 일 박 이 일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차박 개조나 카니발 튜닝, 카니발 레일 개조, 뭐 시트 개조 등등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오늘은 기아자동차 올뉴 카니발 구 인승 차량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